우리 자유헌정포럼과 우리 윤 후보 그리고 캠프가 앞으로 남아있는 78일 동안 어떻게 대응해서 압승을 거둘 것인가, 이런 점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재명과 민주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우리보다도 한 달 정도 빠르게, 정확히 26일 빠르게 10월 10일 날 후보가 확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약 한 40일 동안을 거기도 우리처럼 윤석열 후보처럼 굉장히 좀 헤맸습니다. 그걸 좀 디테일하게는 말씀드리면, 되자마자 송영길 대표하고 협의하에 자당의 소속은 169명을 전원 캠프에 가입시키는 소위 매머드 캠프를 출범시켰습니다. 그래서 16개 분과로 나눠가지고 평균 의원들이 10명씩 참여하고 당직자가 참여해서 출범을 했는데, 한 2, 3주 운영해 보니까 의사결정도 지연되고 전략도 중구난방이니까 역시 거기에는 상당히 이재명이가 순발력이 있었습니다. 이재명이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개편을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 매머드 이걸로는 도저히 우리가 대응할 수 없으니 나에게 전권을 달라 해가지고 11월 22일 긴급 민주당 의원총회에서 이재명 원톱으로 정권을 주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캠프와 이것을 재구성을 했는데 16개의 파트를 6개로 슬럼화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 당내에서 약간의 잡음은 있었습니다만은 이재명의 지도력이나 이재명의 대선 전략에 크게 반발하는 건 없었다. 이것이 우리와는 조금 다르고 이재명의 정치력이 좀 돋보인 부분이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재명은 16개를 6개로 줄이면서 그 유명한 몽골 기병론을 내세웠습니다. 그러니까 기동력을 중심으로 현안에 순발력 있게 빨리 대처해야 된다, 이런 전략으로 전환을 했죠. 전환을 해가지고 그러나 또 운영을 해보니까 결국 후보 개인기에 의존한다는 당내 불만과 언론의 지적이 여러분도 언론을 통해서 보시기도 나왔습니다. 이제 그 상황을, 그 분란 상황을 저도 지켜보니까 그래도 이재명이 도덕적이나 진실성에서는 많은 문제점을 노정하고 있지만 당을 추스려서 당을 장악해서 선거에 나가는 데는 역시 상당한 그 응집력이 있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결국 그러나 지금 자금이나 이것을 핵심을 하는 것은 용인시장과 경기지사 때 그 핵심 측근, 그리고 동부연합의 좌파 이석기 이쪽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소위 그런 걸 이제 기자들한테 잘 물어보고 그러는데, 이재명 측이면 실세는 누구냐? 실세는 누구냐면 원내에서는 뭐라 뭐라고 해도 그 동두천인 그 사선 의원, 거기가 2016년에 대통령 대권 그 출마할 때 제일 먼저 가능성이 없을 때 원내에서 최초 지지했던 그 사람, 그리고 지금 그 대장동에도 문제가 되고 있는 정진상 경기도 정책실장, 강낙훈 한신대 교수, 이 사람은 이재명의 대표 공약인 기본소득을 처음부터 설계해가지고 이론적 근거를 제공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기본소득 국민운동본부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데, 이 사람이 정책이나 이런 쪽에서는 지금 실질적으로 서포트를 해주는 사람으로 정말 실세 중에 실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한주 경기연구원장, 가천대 부총장이죠. 그건 이재명과 30년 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타 이제 그 좌파의 이런 핵심인 김재용 한총련 1기 의장, 전남대 한총련 5기 의장을 했던 그 강의원, 많이 이 사람은 들어봤을 거예요, 좌파에. 그리고 참여연대 김현욱, 서울 변협을 했던 이승철, 이런 결국 그래서 결론적으로 중간 결론을 내리면은 지금 이재명 캠프는 여러 169명이 들어가고 그래서 안 됐던 이유가 그거예요. 그렇게 169명을 매머드로 짜놓고 실질적인 집행과 권한은 안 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불만. 그리고 이 핵심 지금 제가 그 나열해드린 기타 많이 있습니다만은 한 30명 되는 이 핵심들이 결국 의사결정과 예산, 자금과 이런 것을 장악하고 있고 지금 현재도 그렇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내에서는 그게 뭐 현실적으로 어쩔 수 없는 거다. 그리고 청와대나 여기에서도 용인하는 이런 상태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재명과 이재명 캠프와 당과의 관계, 즉 유기적 협조 체제가 제대로 되고 있는가, 이것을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당과는 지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당은 상당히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배경은 송영길 대표가 5월 달에 당권에 나섰을 때 지금 뭐 설입니다마는 거의 뭐 이제 첩보 단계를 지나서 정보 수준으로 지금 기자들 간에 알려져 있습니다마는 뭐 상당히 물질적으로 이재명 후보가 송영길 대표를 지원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낙연 당시 그 최대 라이벌이 굉장히 지역적 연고도 있고 그래서 공을 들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을 하는 사람은 갈 수가 없다. 어쨌든 이재명으로 갈 수뿐이 없다 하는 얘기가 5월 달부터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새 지금 송영길이 전혀 텔레비에 안 나오죠. 아주 바람직한 당대표 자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그건 훌륭한 태도라고 적이지만 그렇게 판단합니다. 텔레비에 지금 나오지를 않습니다. 며칠간. 2, 3주, 2주간 안 나옵니다. 절대 그건 지금 그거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송영길 대표와 그 측근들이 주류들이 엄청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일심동체가 돼서. 이게 지금 이재명으로서는 큰 힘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면 12월 6일 날 얼마 안 됐죠. 민주당 정책의총을 이재명이가 소집을 합니다. 소집은 원내대표가 하지만 이재명이가 송 대표한테 이게 필요하다. 소집을 해가지고 노동이사제, 대표 공약이죠. 노동이사제를 포함한 6개, 그러니까 대장동을 보완하기 위해서 노면하기 위해서 만든 그 세 가지 법, 그래서 6개 법안, 대표 공약이죠. 이것을 통과해달라. 그러니까 이게 노동이사제 같은 건 여야 간에 이론이 많다. 일부 의원들이 그러니까 이재명의 평소 스타일이 나오는 거예요. 밀어붙이는 스타일. 그리고 추진력, 박진감 이런 것에서는 참으로 참 이재명이가 도덕적 결함에도 불구하고 대단한 사람이다. 저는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세 개를 거기서 의결을 하고 이게 좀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원내대표나 당 지도부에 하는 말이 일부 언론에도 보도됐습니다만은 단독으로라도 처리해라. 옛날 선거법 같은 거 다 단독으로 했는데 169석 의석을 가지고 모든 것이 뭐 있느냐. 정책적으로 뒷받침하지 않으면 나의 정책을 당이 국회가 뒷받침해주지 않으면 안 된다. 이 프리미엄을 야당이 갖고 있는 프리미엄을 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무 소리를 못 합니다. 당내에서. 원내대표든 누구든 그래가지고 정책의총에서 그렇게 했고 또 최근에 12월 18일 날 어제 그제 그그제죠. 그 재산세 종부세 청와대하고는 조금 약간 마찰이 있었습니다만은 재산세 종부세와 건보료 이것을 한시적으로라도 해라 하니까 바로 이틀 후에 어제 20일 날 그걸 다 청와대와 정부가 당정협의회를 했습니다. 20일 날 당정협의를 해갖고 그대로 수용하는 그러니까 이런 한 가지 한 가지의 정책 사안의 집행을 보면 때는 진짜 몽골 기병대 같은 기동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이틀이 안 넘어가요. 그 사례는 제가 지금 가져온 것만 해도 한 5건 되는데, 대표적으로 어제 바로 그냥 당이 정부를 불러들입니다. 기획재정부 장관 와라 해가지고 당사에서 야, 이 후보 이건데 이것 해. 찍소리 못하고 좀 상세로 찍소리 못하고 그걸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건 여러 가지가 많이 있고, 그래서 이 당에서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사실은 소집을 하는 겁니다. 지금 국회를 의원들 160명을 사실상 장악하고 있어요. 상임위원장 플러스 간사. 그러니까 여당이 상임위원장을 맡고 있는 데는 상임위원장, 야당이 상임위원장에서는 자당의 민주당의 간사를 또 긴급 소집을 합니다. 해가지고 왜 이렇게 지지부진하냐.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약간 좀 반발이 있었어요. 그래서 언론에 좀 비쳤는데, 기동민 의원 같은 경우는 국방위 간사인데 제동을 걸었습니다. 공개적으로. 우리가 자기 국회의원들인데 아무리 후보지만 이 후보 말 한마디에 이렇게 밀어붙이면 되느냐. 너무 그냥 몽골 기병식으로 밀어붙이니까 그런 불만도 나왔지만 그거는 언론이나 제가 볼 때 찻잔 속의 태풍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청와대 비서를 하다가 국회의원을 된, 작년 4.15 선거에서 국회의원이 된 이건영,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건영이라든가 또 윤영찬, 동아일보 출신이죠. 윤영찬 기자 같은 경우에는 국회의원 된 것이 청와대 케이스로 문재인 대통령이 밀어서 돼서 이런 정책의총이나 의원총에서 약간 반발을 했습니다. 문 대통령의 성적까지도 깎아내는 것은 후보가 안 되지 않느냐 반발을 했는데, 그거는 그냥 당내에서 애교로 받아주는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그것이 뭐 연속이 되고 파장되는 것을 저는 예의주시했지만 못 봤어요. 그렇다고 보면은 송영길 대표와 이렇게 결집된 후보와 이것은 우리가 참 저로서는 부럽기도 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당은 지금 사실상 정책적으로 협조를, 전폭적 협조를 받고 있다. 여러 사례가 지금 한 5, 6개 있는데 다 지금 이틀 후면은, 그리고 팬데믹, 지금 우리 국민적 관심사항인 코로나도 12월 16일 날 해가지고 18일 날 정부가 발표했어요. 그러니까 그것은 이재명한테 힘을 실어주고 성과를 이재명한테 돌리는 거예요. 청와대도 정부도 후퇴를 했습니다. 이재명이 발표하고 이틀 후에 우리 코로나 방역 대책 강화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이 이렇게 정치의 깊은 곳을 모르시는 국민들은 아, 이재명이가 이렇게 말 한마디 하면은 바로 청와대와 당도 다 움직이구나. 이런 사례, 뭐 코로나 사례, 지금 뭐 기본소득 문제, 아까 말씀드린 20일 날 했던 뭐 종부세, 재산세 이런 모든 것이 이재명의 말 한마디로 당과 청와대가 협조를 하고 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불만은 그야말로 미풍에 불과하다. 무시해도 될 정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선거에 큰 영향을 미치는 부동산 문제에 있어서는 좀 반발이 있었습니다. 청와대에서도. 아직 완전히 승복은 안 왜냐하면 대표적으로 그 문재인의 기본적 입지까지 침탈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반발을 하지만은 그러나 큰 대세는 그걸 막지 못한다. 말하자면은 이재명의 행보를 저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윤영찬 의원이 처음으로 크게 반발했는데 문을 옹호하면서 이렇게 하자면 되느냐, 정도껏 해라, 이렇게 의원총회에서 반발을 했는데 바로 다음날 신문에 났지만 무지무지한 협박을 받습니다. 이재명 친위대로부터 너 살고 싶느냐, 그야말로 조폭 수준의 협박을 받았죠. 신문에 조금 비쳤습니다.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정치적으로 이재명은 확고하게 지금 그 당과 청와대입니다. 그래서 이거와 관련해서 한때 후보 사퇴론이 나와가지고 저한테도 한 한두 달 전부터 우리 여기 저 선배님들도 개인적으로 전화를 하셔가지고 그걸 좀 취재해서 좀 알아봐 이렇게. 그래서 제가 좀 알아보니까 그 후보 사퇴론은 있을 수도 없고 청와대가 생각도 해본 일도 없고 단 이낙연이의 열성 지지자들이 희망사항으로 후보 사퇴론을 기자들하고 이렇게 언급한 것이 확대돼서 나온 것이지 전혀 후보 사퇴론은 없었다는 것을 제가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후보의 뭐 교체세나 이런 것은 지금은 이제 이미 완전히 잠재돼 버릴 거예요. 그리고 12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 이재명 그 당 장악력을 보여주는 건데 지금 당원 게시판을 폐쇄했습니다. 아시죠? 당 게시판을 폐쇄하고 1월 1일 합니다. 그러니까 당내의 야당이라고는 선거관리위원장을 했던 이상민 의원이 세상의 민주정당에서 이럴 수가 있느냐? 당 원로를 이렇게 후보가 그냥 한 달 동안 폐쇄해버리면 이게 어떻게 되느냐? 그랬으나 그것도 하나의 대답 없는 메아리에 불과한 것이 지금 현실입니다. 그리고 8월 달에 경선이 너무 과열되니까. 근데 왜 이것을 폐쇄했냐면은 이 반이재명 당원들이 상당히 조직적으로 후보를 비방하고 후보가 사퇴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거 지냐, 이런 것이 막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그냥 가차없이 일격을 가해버린 겁니다. 그래가지고 폐쇄. 이래서 현재 지금 당원 게시판을 한 달간 폐쇄하는 이런 정도로 여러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만은 지금 시간을 안배한 관계상 결론적으로 이재명은 청와대의 협조하에 또 그거 송영길을 비롯한 당의 전폭적 지원하에 정책을 입법하고 아마 내년 1월 달에 이재명이가 지금 공약했던 것을 단계적으로 전부 169명의 밀어서 이재명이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원청에 가서. 딴 거 다 했는데 이때 여당 무시하고 무슨 뭐 대화냐. 그냥 힘으로 밀어붙여라. 이렇게 공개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은. 이게 이재명 다운 스타일이에요. 이재명 다운 스타일. 그리고 지금 이제 좀 관심사항에서 말씀드리는데, 지금 뭐 이재명이는 그렇게 확고하게 캠프와 이걸 장악해서 일사불란하게 처했다. 소위 몽골 기병론이 효과를 발휘하고 있다. 메모들을 바꿔서 11월 22일 긴급 의원총회에서 대권을 줬습니다. 이재명한테. 모든 권한을 다 줬어요. 모든 권한을. 그리고 송영길은 좀 쭉 빠져서 텔레비 나오지도 않습니다. 아주 바람직한 선거 기간 동안의 당대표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 적이지만. 그리고 지금 이해찬과 유시민이가 그럼 앞으로 대선 정부에서 60, 80 얼마 우리 저 남은 기간 동안 뭔 역할을 할 것이냐에 지금 관심이에요. 왜냐하면은 유시민이나 이해찬이는 선거에 관한 한 그의 인간성이라든가 뭐 이런 건 차치하고 선거에 관한 한은 현재 여권에서 보기 드문 전략가입니다. 그건 인정을 해야 됩니다. 이해찬, 유시민 다 우리가 적이지만 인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본격은 아니고 본인 얘기를 하면 기자에서 하면 나는 선수가 아니고 응원단장으로 우선 참여하겠다. 그런데 이것은 여론을 본뜨는 거고, 거기에 가까운 이해찬의 기자들에 의하면은 만일 대세가 이제 골든 크로스 연말에 이런 기미가 보이면은 이해찬이가 물밑에서 선거를 진두지휘할 것이라는 것이 당 출입 기자들의 뭐 압도적 견해는 아니고 지금 분석하는 겁니다. 이해찬한테 과연 이제 대리전이 되겠죠. 우리 김종인 총괄 선대위원장과 정말 참 백전노장의 대결을 또 우리는 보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유시민과 이해찬 관계는 아실 거예요. 이해찬은 나는 그건 뭐 비서를 했고 국회의원 때 또 노무현 재단 이사장자를 넘겨주고 그래가지고 전략을 짜고 유시민은 행동하고, 그래서 이 둘이가 아마 선거에 본격 연말 연식에서 가서 하지 않을까 합니다. 아까 그 말한 분은 정성호 의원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잘 아는데, 정성호 의원은 2016년 전혀 이재명이가 진짜 대통령이 될 우스갯소리 염려가 없을 때, 그럴 때 제1호로 원내에서 지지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실 원내에서는 정성호가 제일 실력자입니다. 근데 거기도 호남 출신입니다. 뿌리는. 태어나기는 양구에서 태어났는데 자기 부친이 근데 이재명과 성장 과정이 너무나도 비슷해요. 똑같이 어렵게 자라서 사법시험 합격해가지고 성장한 사람인데 참 정성호 의원이 심성도 좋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하사관이었죠. 그래가지고 그냥 뭐 직업군인으로 어렵게 어렵게 양구로 동두천으로 전선만을 전전합니다. 그 속에서 서울법대에 들어가서 사법시험 합격해가지고 성적도 아주 좋게 해서 그 정성호 의원이 실질적으로 원내에서는 지금 실세다. 참고로 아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재명이가 막 169석을 기반으로 엄청난 예산을 수반하는 공약을 쏟아내고 현재도 만들으라고 막 독려를 한답니다. 경기연구원이나 이런데 돈은 걱정하지 말고 하여튼 표가 되는 것은 다 만들어라. 표가 되는 것은 다 만들어라. 공약을. 그렇게 지금 긴급 지시 내부적으로 하고 있다는데 보면은 이미 지금까지만 해도 추계를 해보니까 이재명 현재까지 공약을 실현하려면은 예산이 350조가 소요된다는 것이 지금 정론으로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문재인 대통령 후보 시절 공약은 178조가 소요됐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의 장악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응하는 우리 윤석열 후보와 캠프 및 민주당의 사정을 좀 훑어보겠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11월 5일 날 정확하게 26일 늦게 이재명보다 후보가 됐죠. 그런데 중앙선대위 하부 조직은 하나도 마련 못하고 중앙선대위 3김중수를 한 것이 31일 걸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내용이죠. 31일 걸려서 매머드 선대위를 했는데 여기에도 약간 이론이 있죠. 김종인은 이재명이처럼 몽골 기병론을 원형해서 당시 307명이나 되는 300여 명이 되는 이마 빌딩 그 참모진들을 대폭 줄이고 기동력 있게 하자는 것이 김종인 전략이었고, 우리 윤 후보는 아니다. 다 끌어서 기존 보수와 중도 그리고 반문, 비문, 비문재인 진보까지도 아울러 가지고 매머드 선거운동을 만들자. 그래가지고 그것이 31일까지 늦어진 요인 중에 하나였는데요. 그러나 결국 윤석열식으로 됐죠. 윤석열 남대로. 그래서 세 사람의 새천년민주당 대표였던 김한길, 또 민주당 뭐 선대위원장 박근혜를 도왔던 우리 김종인, 또 김병준 청와대 노무현 정책실장, 이 3거두를 해서 이렇게 매머드가 나왔는데, 이 매머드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역시 김종인 상임 공동대표가 조금 일리가 있다 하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 그 시행착오를 이재명이가 이미 했거든요. 그렇게 16개나 되는 막 160주를 다 참석제가 해가지고 운행을 해보니까 이건 뭐 의사결정도 늦고 그 어떤 그런 비능률성, 비효율성이 나타나니까 몽골 기병론을 들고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는 아직도 그걸 끄지 못하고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 하나하나씩 보면 빅 플랜트. 이건 이제 윤 후보가 만드는 big plant. Big plant라면 큰 접시. 아까 말씀드린 3개 부류를 다 안 하자. 안 하자. 근데 그것은 이제 득표 대상으로는 다 대상이 될 수 있지만 선거 전략을 짜고 선거를 지휘하는 그런 캠프로서는 과연 맞는 것인지 상당히 생각해 볼 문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빅 플랜트라는 캐치프레이즈에 뭐 살리는 선대위 중심으로 해서 삼김 씨를 중심으로 해서 오늘 선대위가 31일 만에 겨우 어렵게 어렵게 발족을 해서 지금 오늘이 딱 선대위 중앙선대위 발족 15일째입니다. 그래서 이재명처럼 윤석열의 선대위를 제가 보는 평가하는 여러 가지 맹점과 모순점이 있지만 그 얘기는 다음 기회에 미루고 양해해 주신다면 제가 발언을 좀 자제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편을 너무 또 녹음까지 된다는데, 그래서 적당한 수위에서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을 여러 선배님들 좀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반문 정서에만 의존을 해가지고 사실은 당원들과 대의원들의 압도적 22% 홍준표 차이로 사실은 겨우 합계 6%로 간신간신하게 11월 5일 후보가 됐습니다. 아시죠, 그건? 그런데 그걸 가지고는 지금 대통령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은 뭐 캠프 내의 모든 상진들과 공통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당연히죠. 윤석열 후보의 국가 경영 비전이 나와야 됩니다. 아직 국민들이 모르죠. 뭐 이재명처럼 뭐 기본소득이다, 무슨 뭐 노동이사제다, 뭐 쏙쏙 들어오는 게 있는데 윤석열? 그래, 청소는 잘할 것 같아. 일반 국민의 시정이 겁니다. 청소는 잘할 것 같은데 그것 말고 국가 경영에 뭐지? 그래서 위기를 느낀 선대위에서 오늘부터, 그러니까 이번 주부터 매주 한 번씩 코로나, 가장 중요한 코로나 대책회의를 직접 의장이 돼가지고 윤석열, 아니 목요일 정도 열릴 걸로 알고 있는데 내일 모레 윤석열 후보가 직접 해서 그 결과를 발표하고 공개를 하고, 또 매주 화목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매주 정책, 완전히 그 구체화된 정책을 윤석열 후보가 직접 발표하는 걸로 결정이 돼서 이번 주부터 이제 실행에 옮겨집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이제 78일이면은 일주일에 한 건씩 하더라도 한 78일에 한 10, 뭐 12개 큰 외교 국방부 정책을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정책이 없다. 과연 국가경영의 철학과 비전이 뭐냐 하는 일부 우려를 해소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